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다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이후로부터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다툼이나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싸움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없었고 있지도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하와를 꾀어 아담을 범죄하도록 한 이후에는 사람들 사이에서 크고 작은 싸움들이 있었고 크고 작은 다툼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과 사람들과의 싸움 또는 다툼에서 시작된 것이 결국은 범죄라고 하는 것으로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와가 범죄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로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아담 또는 하와의 호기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 그래서 그것에 혹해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그 뒤에 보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어떤 나무? 탐스럽게 할 나무의 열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탐스럽게 하고 싶었던 거죠. 탐스러워지고 싶었던 겁니다. 내가 좀 더 그 열매를 보니까 그 열매를 먹으면 내가 좀 더 멋있어 보일 것 같고 그 열매를 먹으면 내가 좀 더 지혜롭게 될 것 같으니까 내가 좀 더 지혜롭게 되자, 좀 더 멋있게 되자, 마치 아담이 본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욕심에 의해서 그 탐스러운 나무의 열매를 하와가 따먹었고 그 따먹은 하와의 추천으로 인해서 아담도 따먹음으로 인하여 인간의 범죄는 시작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이렇게 아주 작은 것 같지만 아주 사소한 것 같지만 그것 하나로 끝나면 다행인데 사람의 욕심은 그것이 끝나서 아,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채워졌구나 라고 생각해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좌우를 살펴보고 우를 살펴보고 앞을 살펴보고 뒤를 살펴보고 위아래를 이렇게 찾아보면 아직도 내게 부족한 것이 있네? 그래서 욕심은 계속해서 욕심을 낳게 되어집니다. 그 욕심을 낳게 되어지고 그 욕심이 장차 장성해서 죄가 되어진다고 로마서에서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욕심이 얼마나 넓고 사람의 욕심이 얼마나 크고 사람의 욕심이 얼마나 깊은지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는 그 방법 말 중에 하나가 하늘 그보다도 더 높고 더 넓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깊은 마리아나 해구, 약 11km, 12km 되는 그 마리아나 바닷속의 그 물보다도 더 깊어서 사람의 욕심은 만족시킬 수 없다, 채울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욕심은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좀 더 편해지고자, 사람이 좀 더 일의 능률을 올리고자 물질 문명을 발전시키고 발달시켜왔던 것은 사람의 욕심이 우리들에게 주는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이것을 순기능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욕심이 가진 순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가진 역기능, 좋지 않은 기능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서로 싸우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과 싸우게 되고 저 사람이 또 다른 사람과 싸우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나와 싸우게 되고 또 저 사람이 나와 싸우게 되는 그러한 작은 싸움이 시작되어집니다. 그 작은 싸움이 거기서 그치면 되는데 이것들이 모여서 크게는 나라와 나라가 싸우게 되어지죠. 그래서 몇몇 나라가 합쳐져서 한 나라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또 몇몇 나라가 연합해서 이 나라와 저 나라가 한 팀 한 팀이 되어서 싸우기도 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집니다. 개인 간의 싸움이 살인을 불러온다고 하면은 나라와 나라와의 싸움은 살육을 가져옵니다. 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불구자가 되기도 해서 장애인이 되도록 하기도 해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우리가 계산할 수도 없는 그러한 피해를 가져오는 것이 바로 욕심이라는 겁니다. 상대방의 어떤 천연 자원의 탐이 나서 또는 상대방이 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게 싸우는 싸움이 그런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또 이러한 싸움의 순기능과 역기능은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가정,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직장, 우리가 다니고 있는 학교, 이런 곳 저런 곳에서 순기능과 역기능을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순기능이 나타나기만 하면 참으로 좋은 일인데 순기능 뒤에는 반드시 역기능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러한 순기능은 잘 우리가 보존하고 잘 키워나가되 역기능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느냐면은 우리가 그 욕심을 절제하고 자제하는 방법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욕심을 절제하고 자제하기 위해서 하는 수많은 노력들은 사실은 아무런 효과를 거두지 못해요. 아무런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늘상 교제하며 하나님과 늘 동행하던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자기가 좀 더 낫고자 하는 그런 탐욕스러운 마음이 죄인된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사단은 그것을 건드려서 그것을 통해서 욕심이 갖는 역기능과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욕심의 역기능과 그것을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도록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가진 그 욕심이, 내가 가진 그 욕심이 우리 가정, 우리 신앙 공동체, 아니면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또 다른 커뮤니티에서 좋은 기능만 나타나게 자제하고 절제할 줄 알아야 하는데 오늘 우리가 그것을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어떻게 좋은 기능을, 어떻게 순기능만을 나타낼 수 있을까? 우리가 부단히 노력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노력하는 것은 내가 가진 그 욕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내가 저 파랑새를 잡겠다, 내가 저 무지개를 쫓겠다는 그 욕심을, 무지개라고 하는 욕심, 파랑새라고 하는 욕심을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욕심, 그것은 우리에게 좋은 기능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나쁜 기능, 역기능을 우리들에게 더 크게, 더 많이, 더 자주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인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3장과 마가복음 4장에서 씨 뿌리는 비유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씨는 길가에 뿌려지고, 어떤 씨는 자갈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또 좋은 땅에 떨어져서 어떤 씨는 30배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어떤 씨는 60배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어떤 씨는 100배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렇게 목적에 도달하도록 씨를 각자 다른 곳에 뿌렸는데, 30배의 열매를 맺도록, 30배의 결매를 맺도록 뿌려진 씨앗이 60배의 열매를 보니까 더 많으니까 내가 60배의 열매를 맺어야지라고 노력하는데, 내가 60배의 열매를 맺도록, 내가 100배의 열매를 맺도록 노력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30배를, 어떤 사람에게는 30배의 열매를 맺도록 했는데 그 사람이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고자 노력하는 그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부질없는 짓인 거예요. 그것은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의 욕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30배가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그 신앙 공동체, 그 가정은 사시사철 시끌벅적할 수밖에 없어요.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100배의 열매를 맺도록 그 씨앗에 모든 그런 영양소들을 품어서 그 씨앗을 뿌렸는데 이 씨앗을 가지고 있는 이 씨앗이 100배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100배의 결실을 맺지 못하고 30배의 결실을 맺는다든지 60배의 열매를 맺는 그 결과를 가져온다고 한다면 이 씨앗은 잘못된 겁니다. 이 씨앗은 자기가 가진 기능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게으른 청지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30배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사람과 100배의 결실을 맺도록 하는 이 사람을 둘 다 다 책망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은 노력을 하지만 시끄럽게 되어졌고 어떤 사람은 노력을 안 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날에 원하시는 그 결실을 찾고자 하는데 결실을 100개를 찾고자 하는데 100개를 갖지 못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의 모습을 가만히 돌이켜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정말 나의 욕심으로 그렇게 더 많은 열매를 맺고자 하는지, 아니면 내가 게으른 종처럼 땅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묻어두고 마지막 심판 때에 내가 주여, 내가 당신께서는 심으지 않은 것에서 심지 않고 거두시는 분인 줄 그렇게 알고 내가 그대로 하나를 가지고 있었다가 하나를 그대로 내놓았습니다. 100개의 열매를 맺도록 나에게 주셨는데 내가 노력을 하지 않아서 100개의 결실을 맺지 못한 이 상태로 드리오니 받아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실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심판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권한을 박탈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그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씨앗을 정말 하나님의 섭리를 잘 알아서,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잘 알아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30배의 결실을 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60배의 결실을 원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100개의 결실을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먼저 잘 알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결실에 맞는 그 결실을 맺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그러한 칭찬을 우리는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칭찬을 받을 권리가 우리들에게는 있어요. 왜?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자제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러한 그 결실을 맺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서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그것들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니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고 남고 그것을 남는 것을 가지고 이웃을 도와야 하는데 나의 욕심이 끝이 없는지라, 나의 욕심이 너무 넓은지라 이 하나를 갖게 되어서 하나를 가지면 만족해야 되는데 나에게 두어 개가 주어지니까 이것을 가지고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 보니까 또 다른 것이 필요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나에게 필요 없는 것까지도 우리는 욕심을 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 욕심은 바로 우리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결과를 가지고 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나는 잘 알 수 있어요. 당장 배가 고픈 사람에게는 밥이 필요합니다. 목이 마른 사람에게는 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에게 밥상이 차려지면 투덜투덜대기 시작해요. 아, 반찬이 맛이 있네, 맛이 없네, 국이 짜네, 국이 싱겁네. 벌써 사람의 욕심은 배가 고플 때 나에게 차려진 상을 보는 순간, 그것을 내가 한 젓가락 입에 넣는 순간 사람의 입술은, 사람의 마음은 달라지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짜니, 맵니, 싱겁니, 또 다른 욕심을 부리게 된다는 거죠. 자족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을 차려주신, 나에게 밥상을 차려준 이에게 감사하고 고마워하는 마음, 그리고 그 손길을 나에게 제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고 한다면 비록 맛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배고픔보다는 나에게 양식을 주셔서 내가 배고픔을 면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손길을 나에게 준비해 주신 그 차려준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아는 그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욕심을 내려놓고 욕심을 자제할 줄 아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의 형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어떻습니까? 물론 때로는 내가 맛있는 것만 먹고 싶고 내 입맛에 맞는 것만 먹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음식을 차려주는 사람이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그날의 상태에 따라서 좀 더 짜거나 좀 더 싱겁거나 맵거나 또는 달거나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나의 입맛에 맞지 않는 음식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더 이상 그 과욕을 부릴 필요가 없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가 그 필요한 것이 언제 그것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만드셨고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 무엇이 필요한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때에 따라서 우리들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의 욕심은, 우리가 가진 욕심은 그것에 만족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현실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족하지 못하는 그 삶을 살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그 물질을 쫓아가게 되고 나의 욕심을 쫓아가다 보니 하나님과는 원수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 점점점 더 멀어져서 세상을 벗하고 세상의 물질을 쫓아가고 세상을 향한 나의 욕심을 쫓아가는, 아니 욕심에 끌려가는 불쌍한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어느 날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바로 그 자리에 서서, 바로 그 자리에 서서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돌아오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 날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 벗이 되어져서 살아가는 그 삶은 더 이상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는 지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 달려나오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찬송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과 다시 벗대고자 오늘도 문 앞에 나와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힘껏 달려나가는 삶을 우리는 지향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에 따라서 다시 하나님과 벗이 되어 그 하나님과 있는 그 동산에서 뛰어놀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겸손해지지 아니하면 모든 것을 후히 주시되 넉넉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기다릴 줄 아는 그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욕심을 따라가지 않고 세상의 욕심을 버리며 때와 장소에 따라서 때와 시기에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기다릴 때에 우리가 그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주시겠지, 하나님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욕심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향하여 달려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과 벗대어지고 내가 나의 욕심을 내려놓는다고 한다면, 다시 말하면 내가 욕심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모든 것을 내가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주시겠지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겸손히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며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겸손해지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욕심의 종이 되어져서 욕심이 우리를 이끄는 대로, 욕심이 우리를 부리는 대로 그렇게 딸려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쫓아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저 사람이 욕심이 많니, 내가 욕심이 적니, 우리는 서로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나 욕심이 적은 사람이나 욕심이 있다고 이야기하지, 네가 큰 욕심이 있고 네가 작은 욕심이 있으니까 네가 저 사람보다 좀 더 낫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보시지 않습니다. 욕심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는 것이지 욕심이 많다 적다를 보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향해서 비방하고 우리가 사람을 가지고 사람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평하고 정대하게 공명정대하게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공명정당하게 모든 사람들을 평가하시고 판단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판단하심을 우리가 감히 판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이야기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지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라고 감히 보지도 않은 것을 듣지도 않은 것을 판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 이외에 다른 것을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는 더더군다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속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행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 교회에는 많은 다툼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과 저 사람의 다툼이 있고 나와 또 다른 사람과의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다툼이 하나님의 선한 목적을 위한 다툼이라고 한다면 내 욕심을 차리기 위해서 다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욕심을 내려놓고 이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하나님의 경륜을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내려놓고 다툼이 아닌 화평하고 화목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